중국집에서 음식을 배달할 때 사용하는 철가방. 왜 중국집에서 음식 배달을 할 때 철가방을 사용하게 된 것일까요? 우선 철가방이 이렇게 오랫동안 사용된 이유는 그 형태나 기능이 그만큼 안정적이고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철가방은 일본에서 유입된 물건으로 그 시작은 멀리 일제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오래전 일제시대 우리나라 중국집은 철가방이 아니라 나무로 된 가방을 썼습니다. 하지만 나무 가방은 너무 무거운 데다가 쏟아지거나 넘친 음식물들이 나무에 스며들며 생기는 위생 문제 때문에 오래 사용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중화 요리 특성상 그릇이 크고 넓기에 뭔가 새로운 배달 가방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다가 일제시대 때 일본의 배달 문화, 식문화가 한반도로 전파되면서 철가방도 같이 들어오게 되었고, 나무 가방에 비해 월등히 가벼우면서 기능적으로도 우수한 철가방이 중국집 음식 배달용 가방으로 오랫동안 쓰이게 된 것입니다.